먼저 돼지 앞다리살 칠백 그램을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양조간장 네 큰술, 맛술 두 큰술, 흑설탕 두 큰술, 양파즙, 물엿 한 큰술, 굴소스 한 큰술, 다진 마늘 두 큰술, 다진 생강 일 작은술, 후추 이분의 일 작은술, 참기름 한 큰술을 넣고 삼십 분간 재워둡니다. 대파 한 대를 송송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두 개를 잘게 썰어줍니다. 팬에 식용유 두 큰술을 두르고 대파를 넣고 중불에서 볶아 파기름을 내줍니다. 파향이 올라오면 대파를 가장자리에 제쳐두고 양념해둔 고기를 넣고 중강불에서 볶아주세요. 뒤집어가며 중강불에서 골고루 구워줍니다. 수분이 없어질 때까지 바싹 구워주다가 청양고추를 넣고 중강불에서 조금 더 볶아줍니다. 마지막으로 통깨를 솔솔 뿌려주세요. 상추에 고기를 올려주고 마늘과 고추, 쌈장까지 올려 싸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